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다리도 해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리 턱 들고 천장 봅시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엉덩이 높게. 잘한다. 엉덩이 높게 드시고. 5번 해보겠습니다. 멋있게 5번. 잘한다. 잘한다. 좋았어, 좋았어요. 동료 다 나온 다음에 글로 갈 거예요. 옳지. 다 나온 다음에. 옳지. 다 나온 다음에 승우도. 오케이. 다 나온 다음에. 옳지. 애니도 선아 오빠 다 나온 다음에. 잘했다. 은준아, 우리 장난치지 맙시다. 호진이 어서 와야지. 옳지. 은준이 머리로 하지 말고 어깨로. 잘했어, 잘했어요. 자, 인성이도 멋있게. 옳지. 좋습니다. 자, 가봅시다. 우리 아래에 있는 친구가 열심히 공격하기. 시우 몸 뒤로 하면 뒤로 넘어가겠다, 시합 때는. 그치, 윤성이 형 열심히 해보자. 승우도 좋아. 승우도 탑에서 많이 해봤어서 익숙하게 할 수 있지. 자, 우리 형이랑 언니가 힘 조절하면서 다리, 에린이의 공격을 방어하면서 에린이의 다리를 열 수 있으면, 다행히 너무 힘이 좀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럼 다시. 좋았어. 패스 다시. 잘한다. 호진이 잘한다. 목 안 꺾이게. 다행히도 누나니까 좀 조절하면서. 윤성이 좋아. 멋지게 하고 있구나. 화이팅! 화이팅! 호진이 화이팅! <laughs> 강희 잘한다. 강희도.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리 몸 뒤집는 인버티드 해볼까? 인버티드. 목 안 아픈 만큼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한쪽 매트 놓을게요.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여덟, 아홉, 열. 안쪽 동그라미 해봅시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브릿지 10개 해볼게요. 옳지. 잘한다. 에린이 엄청 높게 한다. <laughs> 자, 좌우 숄더 브릿지도 10개 해볼게요. 하나법 5번 해볼게요.
와우. 유성이 빠르게 잘하네. 다 잘하고 있어요. 오, 호진이 빠른 거 봐. 다현이도 빠르네. 다 좋아요. 시우, 선아, 태희 다 좋습니다. 옳지, 잘한다. 어린이도 딱 이렇게 하면 돼. 좋아. 좋다. 유성이 good. 선아 좋다. 좋았어, 서희 그렇게 하면 돼. 아주 좋아. 다현이 손은 몸에 올릴까? 혹시 밟힐까봐. 승호도 good, 승호도 good. 옆으로 더 많이 가볼까? 승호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시우 그러면 탈출했지? 시우야 탈출했으니까 다시 윤성이가 위로 올라갑시다. 오, 호진이도 거의 탈출했다. 오, 탈출. 승호 탈출. 계속 우리 submission 시도해봅시다. 위에 있는 친구들. 가인이 탈출. 좋네. 계속 submission 시도해봅시다. 오케이, 가인이 탈출. 서희도 엄청 잘하는 거야. 자, 태경이 방어 잘하고 있고, 윤성이 아까처럼 멋있게 탭 받아봅시다. 갑니다. 앵클 픽. 손가락 꼭 오므리고. 좋아요. 이제 우리 이것만 하는 거라서 막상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헤딩 안 하게 조심. 헤딩 안 하게 조심. 이거 엄청 힘들어. 엄청 힘들어. 좋아. 계속 시도하는 거야. 좋아. 연준이 좋다. 좋아, 좋아. 서희 좋아. 계속 시도하는 거야. 윤성이 계속 가자. 손가락 꼭 오므리기. 좋았어, 좋았어. 오, 시원이 든다. 시우는 너 체급 높으니까 너무 막 힘을 하지 마시고.